좀 좋지 않다 그래요.
스윙 삼진 아웃. 그렇죠.
예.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출전을 했었고요. 스윙 떨어지는 공. 루킹 삼진. 42번 투수, 선수였어요.
네.
스윙. 지금은 3루에 그러나 중요한 아웃 카운트를.
4구 따라 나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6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쪽으로 꽉꽉 차게 들어갔습니다.
네. 바깥쪽 스윙 삼진.
노림수를 가지고 타석에 들어왔기 때문에 가능하죠.
바깥쪽 3구 삼진. 네. 풀카운트. 7구 바깥쪽. 패전 투수가 됐었죠. 바깥쪽. 살짝 바깥쪽이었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해주고 있거든요.
느린 변화구에 스트라이크 낫아웃 1루로 뿌리면서 5구 이번에 몸쪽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스윙.
빠른 볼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네. 4구 빠르게 찔렀습니다. 왜 나에게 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3구째 유리한 카운트입니다. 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제 4구입니다. 4구 삼진! 하고 있다는 얘기니까요.
그렇죠.
예. 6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생각을 가지라고.
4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4구 스윙
이 강하나 선수가 잘 메워줬거든요.
예. 자, 바깥쪽 헛스윙 삼진.
그 재활 부위이기 때문에
예. 바깥쪽 헛스윙.
수 있는 구종을 지금 모두 다 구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바깥쪽 헛스윙 삼진.
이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예. 헛스윙.
주자는 1루입니다. 원투.
자, 삼진.
자, 이번엔 배트 돌아가는군요. 이 순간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앞쪽에
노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2-2 카운트.
자, 삼진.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 파울팁.
몸쪽 삼진 아웃.
가 안된 얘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5구 삼진입니다. 5구 스윙.
안 되는데 나중에 생각해보고 볼배합을 보니까 생각이 나는 거예요.
몸쪽 삼진입니다.
4번 타자 김재환 삼진 아웃.
여기 앉아 있으면서 타구가 본인들까지 온다고 생각 안 했을 거예요.
스트라이크 2 스윙 삼진.
팀들도 상당히 부러움의 대상이죠.
그렇습니다. 스윙. 4구 스윙.
뭐 없을 순 없죠.
네. 스윙. 그러나 무안타 기록을 하고 있는 김민식 선수입니다. 첫 타석. 자, 나지완 풀카운트 스윙. 떨어지는 공으로
뛰어졌다라는 생각이 든다 그러거든요.
스윙 첫 타석 원볼 투 스트라이크 타석의 최경철 스윙 삼진. 이게 흐름인데요. 바깥쪽 삼진.
풀 카운트에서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체력도 좋고요.
예. 투투에서 바깥쪽 스윙.
예.
바깥쪽 결국 스윙.
이 타격의 재능으로 봤을 때는요, 나성범 선수는 두 마리 토끼를 다 낚아도 돼요.
지금은 낫아웃 상태. 풀 카운트가 됐습니다. 7구 변화구 볼 뒤로 빠졌어요. 낫아웃 상태. 낫아웃 상태에서 스크럭스가 홈으로.
Two and two 낙차 큰 변화구.
정진호 선수 나서고 있고요. 5투에서 투로 갑니다. 5투의 볼 카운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바깥쪽 맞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죠.
몸쪽 찔러 넣으면서 떨어지는 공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삼진 아웃입니다. 하는 배트를 들고 나왔습니다. 떨어지는 공에
네, 생각이 들 정도로 바짝 붙어 날라오기 때문에
예. 헛스윙.
예. 다시 멈춰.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7구째 바깥쪽 변화구 스윙 삼진. 8삼진 4개째.